허먼 멜빌의 단편소설 필경사 바틀비 또는 월가의 이야기는 짧지만 매우 깊은 철학적 함의를 가진 작품입니다. 뉴욕 월가, 문서와 돈, 효율과 계산으로 가득 찬 사무실 한가운데 조용한 남자 바틀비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성실했지만 어느 날부터 단 한 문장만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I would prefer not to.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 편을 택하겠습니다. 정중하지만 단호한 거절. 그는 상사의 명령도 세상의 요구도 모두 이렇게 거부했습니다. 일을 하지 않고 대화하지 않고 결국 먹는 것조차 멈춘 채 조용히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그의 침묵은 단순한 무기력이 아니었습니다. 자본과 효율로 움직이는 세계에 대한 가장 고요한 저항이었습니다. 바틀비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일하지 않는 인간은 무가치하다는 사회의 법칙을 거부했습니다. 그의 거절은 체제의 언어로는 해석할 수 없는 존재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를 고용한 변호사는 연민을 느꼈지만 끝내 그를 구하지 못합니다. 그 또한 체제 안에서 타협하며 살아가는 도덕적 무력감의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바틀비의 죽음은 묻습니다. 우리는 왜 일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여겨지는가? 효율과 생산이 인간의 전부인가? 그는 말없이 세상을 향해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나는 더 이상 기계처럼 살지 않겠다. 그의 삶은 짧았지만 그가 남긴 한 문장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조용히 울리고 있습니다. I would prefer not to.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 편을 택하겠다. 바틀비가 남긴 메시지는 움직이지 않음으로써 세상을 거부하는 사람, 침묵으로 말하는 인간의 존엄 자본의 논리, 또는 강한 조직에서의 강압 속에서 인간이 어떻게 사라지는가를 보여주는 비극. 바틀비는 결국 죽었지만 그의 I would prefer not to는 지금도 체제, 효율, 생산성 중심의 세계를 향한 가장 조용한 저항의 목소리로 남아있습니다.